국정감사가 장난이야. 대법관이 절대 권력이냐?
증언대에 세운 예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
너 같은 얘가 없었으니까.
음.
그렇죠.
<laughs> 너 같은 얘가 없었잖아, 이놈아.
아.
음.
초유니까.
초유의 사태를 발생시켰잖아. 어?
증인으로 못 있겠다.
증인 아니다 나.
오.
나는 증인 아니고 어?
응.
뭐 신분 그래 뭐 백 번 양보 참고인. 그리고 난 솔직히 인사로 왔다. 인사로. 어, 첫 인사 끝 인사.
어 어.
원래 그렇게 오지 않았느냐라는 입장으로.
아 관행적으로 그렇게 인사만 했었어요, 그냥?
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전에는 그 어떠한 대법원장도 그 어떠한 대법관들도 우리의 투표권을 뺏어가려고 하는 시도가 없었잖아.
아. 예.
그렇죠.
예.
아, 그러니까 인사만 하고 간 것도 관행이 될 수 있었던 거죠.
어. 네.
그런 사람이 없었으니까 이번에 초유의 사태를 발생시킨 애들은 관행 들어가면 안
없었으니까. 어.
그렇죠.
되지.
그게 핵심이죠.
그게 핵심입니다.
예.
팔십칠 년 이후에 왜 없었냐를 생각해 봐야 돼요. 그런 사례가 없었다.
네.
조희대 같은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도 있지만 당시에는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대한민국은 뭐가 있었냐면 이전에 독재국가, 군부 독재국가로부터 판사들이 스스로 막 이렇게 그 적극적으로 아부한 사람들도 있지만 굉장히 탄압을 받고 억압돼 있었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컨센서스가 뭐가 있냐면 법관들을 행정부나 대통령으로부터 좀 지켜줘야지라고 하는 컨센서스가 있었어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자제한 것이지 원래 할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.
네. 말이 안 되죠.
근데 지금은 오히려 법관이 법, 대법, 법원이나 그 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자기는 천상에서 내려온 사람인 것처럼 절대 손대지 마. 어, 어, 여기 넘어오지 마, 넘어오지 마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. 그럼 당연히 삼권 분립에 따라서 국회가 불러서 물어볼 수 있죠.
네. 그렇습니다.
국회법상 헌법재판소장이든 대법원장이든 대법관이든 다 불러서 물을 수 있도록 국회법에 다 보장돼 있어요. 그게 삼권 분립이지 무슨 나와가지고 인사만 하고 가는 게 삼권 분립이야.
그렇습니다. 네.
사실 헌법에 사법부 독립이란 말은 없어요.
법관의 독립.
근데 독립 아닌 독립을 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팔십칠 년 이전에 그럼 법원이 잘했느냐? 아니요. 억압을 받았다고 하지만 억울한 재판 얼마나 많이 했어요. 맞아요.
맞습니다.
억울한 사람들 얼마나 사형대로까지 보냈어요. 음. 근데 그 꼴을 보고 그건 이제 권력자들에서 법원이 노란하다 보니까 그런 일이 있으니까 법원이 잘하고 예뻐서가 아니라 국민들이 야 법원은 건드리지 말자라고 한 것이에요.
그렇지. 네.
자기들이 신뢰를 얻은 게 아니에요.
그렇지.
예. 근데 지금 그걸 가지고 이제는 국민들 위에 올라가 버렸어요.
어. 그러니까.
내란동조 법사위 국힘의원들과 조희대를 하루빨리 처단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